우리 군 무기체계 개발에 매진해온 국방과학연구소가 창설 오십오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동안 삼백여 개의 무기체계를 개발했고 이에 따른 경제 효과는 육백구십칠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가 창립 오십오 주년을 계기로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책자에 따르면 에이디디가 지난 오십오 년 동안 개발한 무기체계 삼백삼 개 중 백사십육 개가 실전 배치돼 우리 군의 전력 증대에 기여했습니다. 무기체계 개발에 투입된 비용은 육십오조 원, 하지만 자체 분석 결과 예산 절감과 전력 증대, 기술 파급 효과 등으로 투입 비용의 열 배가 넘는 육백구십칠조 원의 경제 효과를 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무기체계 수명주기 비용 절감만으로 오백칠십오조 원에 달하는 예산 절감 효과를 거뒀다고 에이디디는 밝혔습니다. 이 같은 에이디디의 무기체계 연구개발은 K방산 성공의 밑거름이 됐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삼 개국 이상의 육십조 원 규모의 무기체계 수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가운데 에이디디가 연구개발에 관여한 수출 품목은 서른두 개로 전체 수출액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특히 수출액 일 위와 이 위를 기록한 천궁투와 케이나인 자주포는 에이디디 주관으로 연구개발된 무기체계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국방과학기술 수준은 세계 팔 위권으로 평가됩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